공격하니까 싶어갖고 진짜 그래 보냈거든.
그리고 관제시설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전화 와가지고 어머니 거기 내과 주변에 아무 병원에 가서 의원에 가서 하세요.
일제가 만든 관제시설입니다. 지금은 콘크리트 기둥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감자가 그대로 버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감자인데 이곳 제주 농민들이
어,
그대로 버린 것 같습니다. 아, 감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참 라벨
그리고 관제시설 앞에는 약 천사백 미터의 활주로가 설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활주로 시설이 군데군데 남아 있습니다.
여기도 깨지면 관절탑 알아? 어. 아, 벙커 한번 찾아봐요. 아, 저기 저거 말이야? 저기. 음, 저, 어, 어, 어. 떡락고 말고. 음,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여기가 벙커 찾아왔거든. 음, thank you.
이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
벙커에 라이트 켜가지고 한번 구경해야 되거든. 가볼까요?
야, 이게 지금 아직도 남아있구나.
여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 봅시다.
어. 아유, 모스크가 또, 또 다른. 나중에 여보 저기 가서 사진 찍는
자, 올라가 봅시다, 지금.
어? 찍고 있는 거예요? 관제탑이. 아유, 평양 전쟁, 전쟁 때 관제탑. 음, 어, 우와.
그래도 아직까지 튼튼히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동그란 판이 있네요. 그리고 쭉 보이는 곳에 활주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이곳에서 일본은 대륙 침공의 발판을 삼았던 것입니다.
만일 일본이 이 차 대전을 일으키지 않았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우리가 일제로부터 독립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정말 역사의 한 자취를 생각케 하는 그런 흔적들입니다.